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쓰니님 부모님이 해주는 집을 남자 체면 드립을 치며 자기 명의로 해야 한다는 거지근성 남친과 시원하게 파혼했다는 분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20대 후반 여자입니다. 저보다 5살 많은 남친과 얼마 전에 헤어졌어요. 지인들과 함께 술자리에서 처음 만나서 남친이 저를 마음에 들어한다고 제 친구가 제 연락처를 남친에게 줘도 되냐 해서 저도 싫지는 않아 그러라고 해서 만나게 되고 사귀게 되었습니다. 좀 구속이 심한 남친이지만 저를 사랑해서 그런 것이라고 생각하고 잘 만나왔어요. 저만 바라보는 사람이었고 연락을 주고받는 여자가 한 명도 없어서 저에 대해 구속하는 거 공평하다 생각했어요. 남친 만나고 클럽도 안 가고 남사친들이 함께하는 술자리도 안 가게 되었네요. 저는 대학 졸업하고 취업해서 지금까지 적지 않게 벌며 살아왔습니다. 저희 집 사정도 좀 넉넉한 편이에요. 남친네 집은 어렸을 때 엄청 잘 살았다고 들었습니다. 남친 친구들한테 몇 번 들어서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남친 아버님 사업이 부도가 나면서 지금까지 어렵게 살아왔다고 합니다. 남친 부모님 집이 월세인 것으로 알고 있어요. 남친 부모님은 연세가 있으시지만 계속 일을 하시면서 살고 계시다고 했어요. 진지하게 결혼에 대해 얘기하게 되었고 올해 말쯤에 결혼하자 얘기했습니다. 양가 부모님도 그렇게 알고 계셨고요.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중에 남친이 결혼하면 자기 차를 사줄 거냐고 하더군요. 애교를 떨면서 물어보는데 오빠 하는 거 봐서 이랬더니 너는 외제차 타는데 남편인 나는 차도 없이 다니냐? 하더라고요. 제가 원래 타던 차가 있었는데 자꾸 말썽을 부려서 2년 전에 저희 아빠가 차를 바꿔주셨어요. 제 차가 외제차이지만 많이 비싸고 그런 차는 아니에요. 남친이 이런 말을 하니 좀 어이가 없기는 했지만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우리 결혼하고 신혼집에 대해 얘기를 하는데 저희 아빠가 남친 사람이 괜찮다고 하면서 결혼할 때 저희 회사에서 멀지 않은 곳에 집을 사준다고 하셨습니다. 근데 남친 하는 말이 참 개소리였어요. 남자 체면이 있는데 신혼집 명의는 자기 명의로 해야 한다는 개소리를 하더군요. 저도 모르게 정색을 했나 봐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했더니 자기는 장난으로 한 말인데 왜 그렇게 진지하게 받아들이냐고 하더군요. 그래서 이런 것은 딱 자르지 않으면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것이라서 그렇다고 했더니 아무 말 없더라고요. 결혼하고 나면 부모님 용돈 드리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또 한 번 어이없었네요. 제가 용돈은 한 달에 30씩 드리면 되지 않을까 했더니 남친은 자기네 부모님 따로따로 30만 원씩 드릴 것이냐고 하더군요.
양가에 30씩 드리는 것을 말한 것이라 했더니 저희 부모님은 넉넉하시고 자기네 부모님은 집도 없는데 그리고 자기네 부모님은 우리 말고는 기댈 곳도 없는데 이러더라고요. 누나도 있지 않냐고 했더니 누나는 자기가 버는 돈 자기만 쓰는 사람이니 부모님이 기댈 곳이 못 된다나? 하여튼 나는 양가 공평하게 용돈을 드리고 명절, 생신, 양가의 행사에 공평하게 돈을 쓸 것이다 했더니 어떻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냐 하더군요. 그럼 우리 돈 관리 따로 하고 각자 집에 알아서 해야겠다고 했어요. 남친이 이런 행동을 하기 시작한 것은 저희 집이 넉넉하다는 것을 알게 된 후부터였다는 것을 어느 날 깨닫게 되었네요. 처음에는 제가 자기보다 어리고 그러니 맛있는 것도 잘 사주고 그랬는데 저의 재정 상태와 저희 집이 넉넉하다는 것을 알게 된 후부터는 저에게 바라는 것이 많아졌습니다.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되면서 좀 스트레스를 받는 와중에 상견례 날짜는 다가오고 고민이 깊어지더라고요. 2달 전에 상견례를 했어요. 처음에는 저희 부모님과 남친 부모님이 대화가 잘 되는 듯 했거든요. 제가 어른들께 저희 집이나 살림은 저희 힘으로 하고 싶다 말했더니 남친 얼굴이 무표정으로 바뀌었습니다. 저희 아빠는 그래도 아빠가 집은 해주고 싶은데 나머지는 너희가 알아서 하더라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저희 힘으로 시작하고 싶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렸어요. 남친 어머님은 아버지 면을 세워드리려면 집을 받아야 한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살고 있는 집도 저희 부모님이 해주신 전셋집이고 그 전세금이랑 적금, 남친 적금 합치고 부족하면 대출 조금 받아서 시작하면 될 것 같다고 했거든요. 이렇게 하더라도 저희 부모님께 도움을 많이 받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남친은 아버님이 해주신다는데 왜 그러냐 하고 있고 저희 아빠는 그럼 그 얘기는 나중에 하고 결혼하면 제 차를 바꿔주시겠다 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남친 어머니가 그럼 제가 타던 차는 남친 누나를 주면 되겠다고 하는데 정말 한숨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한술 더 떠서 남친 어머님은 저희 아빠에게 제 차를 바꿔주시면 남친 차도 바꿔주는 거냐고 물으시는데 저희 부모님은 이때부터 표정이 안 좋으셨습니다. 그리고 예단 얘기. 남친 어머니는 집 사정이 좋지 않아서 예물은 크게 해줄 수가 없을 것 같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라 예단은 받아야겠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남친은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 표정으로 있었는데 저는 그 자리에서 엎어버리질 못했네요. 휴. 상견례 자리 끝나고 일어나려는데 남친 어머님이 저보고 부모님 차를 타고 가라 하시더군요. 남친 부모님 대중교통으로 가시기 힘들다고 제 차를 남친이 운전해서 남친 부모님을 모셔다 드리고 저는 부모님 차를 타고 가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대꾸도 하고 싶지 않아서 남친에게 부모님 택시 타고 모셔다 드리라 말하고 나왔습니다. 정말 머리 아프더라고요. 부모님께 죄송하기도 하고 창피하기도 하고. 저희 오빠랑 새언니도 상견례 자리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 얘기를 듣고 저에게 이 결혼 좀 아닌 것 같다 했습니다. 너희가 좋다면 어쩔 수 없겠지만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고 하는데 더 생각하고 말고 할 것이 뭐가 있겠냐고 헤어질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부모님한테는 남친 만나서 그만두자고 말할 것이라고 했는데 너가 원하는 대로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남친이랑 연락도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도 얘기는 해봐야 할 것 같아서 만났습니다. 저는 상견례 자리에서 너무 가족들에게 창피했다고 어머님이 말씀하시는 거 남친이 알아서 커트했어야 하는 건데 오히려 한술 더 뜨고 있었으니 어떻게 된 것이냐고 했거든요. 남친은 저희 아빠가 신경 써주시는 것을 마다하는 것도 예의가 아닌 것 같았다 하더군요. 나는 아빠에게 어떤 도움도 안 받을 것이라 말했다고 했더니 그걸 왜 안 받냐고 차랑 집 다 해주신다는데 이러면서 펄쩍 뛰더라고요. 설마 설마 했는데 너무 실망스러웠습니다. 이미 헤어질 마음이었지만 좀 더 얘기했어요. 남친이 그럼 우리 결혼하면 자기 차는 못 사냐고 하더군요. 여윳돈 있으면 사던지 하라고 했는데 저희 아빠가 사주신다고 한 차를 자기가 타고 저는 제가 타던 차를 계속 타면 안 되냐는 말 듣고 정말 떨어질 정도 없었네요. 우리 부모님 지원 하나도 안 받을 거라고 말하지 않았냐고 했더니 어떻게 딸이 결혼하는데 아무것도 안 해주는 부모가 있냐는 개소리를 하더군요. 그럼 남친네 부모님은 아들 결혼하는데 왜 아무것도 안 해주시냐 했더니 너희 집이랑 우리 집은 사정이 다르지 않냐요? 그냥 저희 아빠가 집 해주시고 제 차 바꿔주시면 자기 차도 살 수 있고 자기네 부모님 집 옮기시는데 보태드릴 수 있다면서 혹시 아버님이 안 해주신다고 하셨냐고. 와, 너무하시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너는 대체 우리 부모님을 뭘로 보고 이따위로 말을 하냐고. 우리 부모님이 너네 집안 일으켜주는 물주냐고. 우리 부모님이 해주시면 감사한 것이고 안 해주시면 많은 거지 네가 너무하다 뭐다 할 수 있는 거냐고. 너네 어머니는 내가 차 바꾸면 차를 언니 주라고 할 때도 말이 안 나올 정도로 기가 막히더라. 예물을 못 해준다면 예단도 받지 않겠다 하셔야 하는 것 아니냐. 우리 아빠가 해주는 집 명의를 남자 체면 어쩌고 하면서 네 명의로 하자고 했을 때 정신 차렸어야 했는데 후회된다. 그냥 난 빠져줄 테니 너네 집 일으켜줄 여자 만나라. 나는 네가 모은 돈 별로 없어도 뭐라 한 적 없다. 우리가 앞으로 벌고 모으면 되는 줄 알았다. 근데 너랑 너네 엄마 거지근성이 너무 심해서 내가 너랑 결혼하면 빨대 꽂혀서 평생 살 것 같다. 우리 가족들에게 너무 창피해서 이젠 용서가 안 되니 헤어지자 했습니다. 우리 오빠도 얘기 듣고 화가 나 있는 상태이니 우리 오빠한테 맡기 싫으면 나한테 다시는 연락도 하지 마라 하고 나왔습니다. 식장도 제가 골랐다고 식비 자기네 것까지 다 부담하라던 사람들과 진작에 끝내지 못하고 상견례까지 했네요.
지금 2달 정도 지났는데 얼마 전까지도 남친은 제가 자기 여자친구인 줄 알더라고요. 친구들과 어울리는 술자리에 찾아와서 남자들도 있는 이런 술자리에 왜 와 있냐고, 남자랑 카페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너 바람 피우냐며 난리치고, 이럴 때마다 저 정말 단호하게 말했어요. 우리 헤어졌으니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말라고요. 계속 연락 오고 집과 회사에 찾아오고 해서 저희 부모님이 걱정도 많이 하셨습니다. 저희 오빠가 집 앞에 찾아온 거 쌍욕해가면서 한번 쫓아버렸어요. 그 뒤로는 남친이 찾아오면 바로 경찰 불렀고요. 경찰분에게 사정 얘기하고 너무 무섭다고 했더니 이런 일로 요즘 사건이 많이 생겨서 강력하게 처벌받을 수 있다고 남친에게 말했습니다. 그 뒤로는 안 찾아오고 있어요. 연락처랑 카톡 다 차단해서 저에게 연락을 하는지 안 하는지 저는 모릅니다. 만약 남친이 욕심이 생기더라도 욕심 부리지 말아야 한다 다짐하고 염치 있게 행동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냥 가만히나 있고 저와 저희 부모님께 잘하고 살았으면 저희 부모님도 더 해주려 하시지 않았을까요? 근데 저희 부모님이 자기와 자기네 집에까지 그렇게 해줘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도무지 이해가 가질 않습니다. 남친 집안 사정 어려운 거 모르고 만났던 거 아니었고 사람이 괜찮은 것 같아서 결혼까지 생각했던 것인데 가족들에게 미안하고 창피한 일만 되었네요. 이런 일 있고 나면 남자 못 만날 것 같다고들 하는데 저는 그런 생각도 안 들고 그냥 그런 일이 있었구나 하고 일상생활 잘하고 있습니다. 전남친아, 이제 나 포기하고 너 인생 역전 시켜줄 다른 여자 잘 찾아봐. 뭐 이런 부자가 쌍으로 거지근성인 집이 다 있나요? 진짜 읽으면서 화가 났는데 쓰니님이 똑소리나게 정리하셔서 다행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사이다네요. 잘하셨습니다.